사십일 번입니다. 사십일 번은 고통스러운 쾌락의 비밀이라는 내용이고요. 내용 flow를 잠깐 보시면 인간은 쾌락을 얻기 위해 약간의 고통을 유발하는 활동을 추구함. 예를 들면 칠리를 먹는 습관을 통해 쾌감을 얻는 과정을 알 수 있음. 칠리를 먹는 거는 고통스러운데 그게 이제 쾌감을 얻는 거죠. All humans to an extent seek activities that cause a degree of pain in order to experience pleasure. Whether this is found in spicy food, strong massages, or stepping into a too cold or too hot bath. 어, 그래서 모든 인간은 어느 정도는 활동을 추구합니다. 그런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그 활동이 뭐냐면 유발하는 활동입니다. 약간의 고통을. 어, degree는 약간의 정도로 하시면 돼요. 약간의 고통을. 그 다음에 목적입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경험하기 위해서. 어떤 쾌락을, 즐거움을. 어, 여기서는 목적할 때는 so as to experience. 그냥 to 부정사 목적이 있기 때문에 to experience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쾌락을 경험하기 위해서. 뭐이든지 간에 whether 이것이, 이건 앞문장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어, 발견되든지 간에 어디죠? 바로 매운 음식, 어, 강한 마사지, 아니면 들어가는 것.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욕조에, bath는 욕조죠. 욕조에 들어가는 것. The key is that it is a safe threat. 그래서 어, 핵심은 그것이 안전한 위협이, 위협이라는 것입니다. 그쵸. 우리가 지금 위협적이긴 하죠. 지금 매운 음식을 먹는 거, 강한 마사지, 너무 차갑거나 너무 뜨거운 어, 거에 들어가는 건 뭐, 뭐 위협이라고는 할 수 있지만 다시 말하면 또 안전한 거니까 사람이 하는 거죠. The brain perceives the stimulus to be painful, but ultimately non-threatening. 그래서 뇌는 인식을 합니다. 자극을 자극이 뭐 하는 걸 인식하냐면은 고통스럽지만 어, 고통스럽지만 but까지 가면 궁극적으로 어, 위협적이지 않은 위협적이지 않은 것으로 인식을 합니다. 뭐가요? 자극이. 자극이라는 건 여기 예시 요거잖아요. Spicy food, strong massage, stepping into a too cold, too cold or too hot bath 이런 것들이, 이런 자극이 고통스럽지만 궁극적으로 위협적이지 않은 것으로 어, 인식을 합니다.
Interestingly, this could be similar to the way humor works. A safe threat that causes pleasure by playfully violating norms. 그래서 흥미롭게도 이것은 이것은 이 고통을 추구하는 활동이에요. 이것은 비슷할 수 있습니다. 유사할 수 있습니다. 어떤 방식에. 그 방식이 뭐냐면 유머가 작동하는 방식과 유사할 수 있습니다. 즉, 안전한 위협. 그게 뭐냐면 유발하는 안전한 위협. 쾌락을 유발하는 안전한 위협. 장난스럽게 규범을 위반하면서 by ing 뭐뭐 함으로써니까. 그쵸? 우리가 유머가 작동하는 것도 어때요? 장난스럽게 원래 말이 안 되는 거나 해서는 안 되는 거를 뭐 유머로 할 수 있잖아요. 가벼운 거라면은. 그쵸? 근데 그건 규범을 위반할 수 있고 그렇게 음, 장난스럽게 규범을 위반하는 거와 같이 위반함으로써 그런 그 기쁨을 유발하는, 쾌락을 유발하는 안전한 아, 위협과 어, 비슷한 방식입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We feel uncomfortable but safe. 우리는 불편하지만 안전하다고 느낍니다. 이게 계속 대조적으로 나오는 거죠. 어, 위협이 되지만 쾌락까지 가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불편하지만 안전함을 느낍니다. In this context, where survival is clearly not in danger, the desire for the pain is actually the desire for a reward, not suffering or punishment. 이러한 상황은 우리가 음, 앞문장인데 불편하지만 안전한 이러한 상황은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관계부사로 완전한 문장 수식해주고 있어요. 이러한 상황인 상황에서 생존은 어, 위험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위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생존이 어, 위험한 상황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욕구인데 어, 고통에 대한 욕구는 사실 보상에 대한 욕구입니다. 고통이 아니라 보상에 대한 욕구입니다. 고통이나 처벌, 고통이나 처벌에 어, 이 아니라 보상에 대한 욕구입니다. 고통에 대한 욕구는. This reward-like effect comes from the feeling of mastery over the pain. 이 보상과 같은 효과는 comes from, 비롯됩니다. 느낌에서 비롯되는데 그게 뭐냐면 고통에 대한 숙달, 고통에 대한 숙달의 느낌으로부터 비롯됩니다. 왜냐하면 찬물에 들어가거나 뜨거운 물에 들어가거나 아주 매운 음식을 먹는 거는 그 고통에 대한 숙달이 되는 거죠.
The closer you look at your chili eating habit, the more remarkable it seems. 그래서 더 비교급 주어 동사, 더 비교급 주어 동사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예요. 서술형으로 자주 나오니까 반드시 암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뭐냐면 어, 들여다볼수록, 당신의 칠리를 먹는 습관을 들, 들여다볼수록, 근데 어떻게? 자세히, 자세히 들여다볼수록 어, 이는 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것은. 그래서 더 비교급 주어 동사는 as로 바꿀 수 있어요. 왜냐면 as가 뭐뭐 함에 따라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이거를 변환하는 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걸 바꾸면 as you look closer at your chili eating habit, it seems more remarkabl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When the active ingredient of chilies, capsaicin, touches the, the tongue, it stimulates exactly the same receptor that is activated when any of these tissues are burned. 그래서 뭐뭐 할 때 어, 활성 성분, 칠리의 활성 성분이 어, 터치. 칠리의 활성 성분은 뭐냐면 캡사이신이에요. 이게 혀를 터치할 때 혀에 닿으면 그 캡사이신이죠. 칠리의 활성 성분은 자극합니다. 정확히 똑같은 수용체를. 그 똑같은 수용체는 뭐냐면 아, 활성화되는, 언제와 같이? 이것의 어, 피부 조직이 화상을 입었을 때와 같이 와 어, 똑같은 수용체를 작용을 합니다. 그럼 뭡니까? 우리가 화상을 입었을 때는 고통이잖아요. 근데 마치 이 고통이 어, 캡사이신을 먹었을 때랑 같은 고통인 거예요. 하지만 그거는 안전하죠. 안전한 쾌락이 되는 거죠. Knowing that our body is firing off danger signals, but that we are actually completely safe, produces pleasure. 지금 동명사가 어, 지금 병렬로 들어간 거, 병렬로 두 개 들어가서 일 번, 이 번 하는 것은 쾌감을 생긴다, 쾌감을 만들어낸다 이런 내용인데 일 번이 뭐냐면 일 번과 이 번을 아는 것은 우리의 몸이 어, 위험한 신호를 보내는 것을 알지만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우리가 벗이 있으니까 우리의 몸이 위험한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알지만 우리는 사실 어, 완전히 안전하다는 것을 안다면 쾌감을 어, 생긴다.
그렇죠. 우리가 매운 고추를 먹을 때, 청양고추를 먹을 때 어, 위험한 신호로 보내죠. 이거는 매우 맵다. 하지만 안전하다. 이렇게 하면은 쾌감이 나오는 거죠. All children start off hating chili, but many learn to derive pleasure from it through repeated exposure and knowing that they will never experience any real harm. 모든 아이들은 처음에는 싫어해요. Start off hating 하면은 처음에는 뭐뭐 하다. 이렇게 처음에는 칠리를 싫어합니다. 그러나 많은 어린이들이 어, 기쁨을 얻는 걸 배웁니다. 뭐로부터? 칠리로부터. 뭘 통해서? 반복하느냐 아니라 반복되는 노출을 통해서. 그리고 어, 아는 것을 통해서. 뭘 아는 것을 통하냐면 that 이하를 아는 것을 통해서. 여기 지금 전치사 through의 목적어로 동명사가 들어온 거예요. 그 동명사의 목적어절로 또 that이 들어간 거고, 아는 것을 통해서 뭘 아냐면은 그 어린이들은 어, 혀에 어떠한 해도 끼치지 않는다는 걸 아는다는 경험을 아는 것을 통해서 반복되는 노출과 그것을 통해서 기쁨을 어, 쾌락을 얻, 얻는 걸 배우게 되는 거죠. Interestingly, seeking pain for the pain itself appears to be uniquely human. 흥미롭게도 아, 고통을 추, 고통에 대해 여기 보면은 the pain itself는 고통 그 자체로 하시면 돼요. 고통 그 자체에 대해 고통을 추구하는 것은 아, 보인다. 인간만이 유일하게 음, 인간에게 유일한 것으로 보인다. 인간에게 독특한 것으로 보인다. The only way scientists have trained animals to have a preference for chili or to self-harm is to have the pain always directly associated with a pleasurable reward. 여기 지금 주어 동사 긴데 주어를 수식해주고 있는 어, 지금 절이 어, 여기부터예요. 과학자들부터 to self-harm 여기까지가 the only way를 수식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어, 과학자들이 동물을 동물의 선호를 어, 훈련시키게 하거나 동물이 칠리를 아 훈련시키게 선호하는 거죠. Preference니까. 음. 과학자들이 동물의 동물에게 아, 칠리에 대해서 선호하게 훈련시키거나 아니면은 스스로 해를 가하도록 스스로 해를 가하도록 훈련시키는 유일한 방법은 Is to have 뭐 하는 거냐면 항상 그 고통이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겁니다. 고통이 연관되는 거니까 수동입니다. associated 연관되는 겁니다. 뭐와 함께? 즐거운 보상과 함께 연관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이었고요. 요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고통스러운 쾌락의 비밀. 우리는 쾌락을 경험하기 위해 약간의 고통을 유발하는 활동을 추구하지만 그것이 안전한 위협이고 우리 몸이 고통을 느낄 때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그 고통에 숙달되었고 완전히 안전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보상 효과로 우리는 쾌감을 느끼게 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